라이브 상담, 독일이민 라이브 상담 문의드립니다. 유나문님께서 올려주신 내용이에요. 안녕하세요, 세미님. 독일이민 라이브 상담 문의드립니다. 부인분은 만 39세, 남편분은 만 37세, 자녀는 만 4세, 2021년생 1명, 이렇게 3인 가족이네요. 부인분은 국내 스카이 중 한 대학교 디자인 전공 학사 졸업, 남편분은 국내 영상 디자인 준학사 전문대 졸업, 부인분은 브랜딩 and 패키지 디자인, 남편분은 포토그래퍼 주로 작업 플러스 영상 디자인 이런 일을 하시고, 이런 걸 전공하셨고, 브랜딩, 코스메틱 등의 패키지 디자인, 출판 디자인, 상세 페이지, 웹 디자인 등 총 경력 12년, 이중 중국에서 1년 7개월 근무, 남편 동행, 중국어 기초 수준. 베이스는 인쇄 쪽 디자인, 독일에서 UI UX 디자이너로 전환 준비, 프리랜서 디자인 프로젝트 다수, 행사 포스터, 잡지 광고, 상세 페이지 디자인 등. 현재 회사에서 UI UX 관련 업무를 잠시 맡았으나 약 2년 이후 출판 디자인 업무로 변경됨. UI UX 디자이너 본격 전환을 위해 독일 석사 진학을 준비 중. 남편분은 사진 영상 촬영 및 영상 디자인 경력 약 7년, 그 전에는 다른 일을 했음. 현재는 웨딩 촬영 포토그래퍼 일을 하고 있으며 증명사진, 행사사진 등 촬영 경험 많음. 어학능력, 영어 기본 소통 가능. 목표, 독일어는 A1 공부 중, 꾸준히 학습하여 최소 B1, B2 정도 가능하게 하여 입독 예정. 추후 C1 목표, 대학원 혹은 생활하기 위해 영어도 고급 소통 가능 목표로 공부 중. 남편, 영어 상급, 외국인과 원활한 의사소통 가능, 독일어 입문 예정. 재정 상황, 가용자금 약 1억 원 예정. 현재 연봉 8천, 남편분은 4,500, 열심히 모을 예정. 아이의 한국어 기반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기에 약 2년 정도 후 이주 계획 중. 디자인 석사 현지 UI UX 취업 영주권 목표. 2년 후 입독 희망 이유는 본인의 영어 독일어 학습기간 확보, 자녀의 한국어 기반 언어 발달, 본인과 남편의 포트폴리오 정비 및 석사 준비 기간 필요. <clears throat> 남편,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을 하거나 정규직 일을 원함, 포토그래퍼 혹은 영상 디자이너, 베를린 근교 선호, 베를린 근교에 남편의 독일인 친구가 있어 초기 정착 도움 가능. <clears throat> 희망 직종 및 커리어 계획, 패키지 출판 디자인 중심 목표, 독일에서 UI UX 디자이너로 커리어 재시작, 독일 석사 현지 취업. 사진 포토그래퍼 영상 디자이너 영어 능력 아주 우수, 독일에서 프리랜서 정규직 병행 가능성 검토 중.
현재 자금이 크지 않음에 있어 본인의 석사 포기 후 Ausbildung 등으로 해야 할지 부부 모두 프리랜서 비자로 입국하여 프리랜서 일을 하면서 정규 취업을 확보할지 전략. 독일인 친구가 정착하는 데 도움을 주기로 한 상황이지만 비자, 진로, 취업 등의 외국인으로서의 독일 정착, 전문가 상담 필요. 예, 제가 하나씩 좀 짚어드리면은 일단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유나문 죄송한 말씀인데, 전형적으로 독일 이민이든 해외 이민이든 실패를 하는 전형적인 코스로 접어들려고 하고 있어요. 전형적인 실패의 코스로 접어들려고 하고 있어요. 어떤 점에서 그러하냐? 첫째, 독일 이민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실패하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가 베를린을 선택하기 때문에 그래요. 베를린에는 일자리가 별로 없어요. 믿기지 않지만. 베를린이 독일의 수도니까 많은 분들이 베를린, 독일의 수도, 베를린은 서울이구나. 한국으로 치면 서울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베를린 가서 헤매다가 결국 취업에 실패하고 뭐 인종차별 당했다느니 욕만 딛다 하다가 한국 돌아와요. 제가 이거 블로그에도 한번 정확한 통계 자료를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 내용을 꼭 한번 참고해 보세요. 베를린이 사람이 못 살 곳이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거는 아닌데 베를린은 유럽에서 가장 파산한 수도, 도이체벨레, 독일 언론의 분석이에요. 이 내용을 꼭 한번 읽어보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대부분의 나라들은, 자, 불가리아의 수도 소피아는 소피아를 불가리아에서 빼버리면은 전체 GDP의 29%가 날아가 버려요. 그러니까는 불가리아를 가겠다? 소피아를 가는 게 현명한 선택이에요. 대표적인 사례가 한국이란 말이에요. 한국은 한국 GDP의 반이 날아가 버려요. 수도권을 빼버리면. 더 될지도 몰라요. 한국 서울 및 수도권이 전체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 52.5%를 차지해요. 전체 반이에요. 한국은 서울이 아니면은 나라가 아니에요. 좀 과장해서 얘기하면은. 그리고 뭐 헝가리 부다페스트 빼면은 24%가 날아가요. 북유럽 스웨덴 같은 나라도 12%가 날아가요. 프랑스 파리 빼면은 15%가 날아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독일에서 베를린을 빼도 GDP의 타격이 빵 프로예요. 빵 프로. 믿을 수가 있으세요? <laughs> 베를린은 먹고 살 게 없단 얘기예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베를린에는 먹고 살 게 없어요. 그래서 무슨 뭐 그 있어요. 그 한국 교민들 유학생들 막 모여가지고 뭐 그냥 키보드 배틀하는 무슨 뭐 베를린 리포트 뭐 이런 사이트 있어요. 아니면 무슨 뭐 독일 무슨 뭐 맘카페 아니면은 무슨 뭐야 뭐 독일 이민 뭐 교민 카페 이런 데 들어가 보면은 맨날 독일이 어쩌고 저쩌고 뭐 불평불만하는 뭐 괴로운 그런 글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과반수 이상이 베를린 사는 사람들이에요. 안타깝지만. 그리고 여기 지금 유나무님이 또 말씀해 주셨는데 친구가 베를린에 있어서요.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게 전형적으로 이민 실패하는 근본적인 방법이에요. 친구 따라 강남 가서 망해요. 이게 제가 악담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친구가 나쁜 사람이다, 사기꾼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민 업무를 거의 25년을 넘게 지금 해오고 있는데 어디 뭐 미국 어디에 친척이 있어요. 호주 어디에 친척이 있어요. 어디 뭐 스웨덴에 아는 사람이 있어요. 뭐 독일 함부르크에 누구 아는 사람이 도와주기로 했어요. 해서 거기로 간 사람들의 99.9%가 <clears throat> 자기 도와주기로 했던 사람하고 싸우고 분쟁이 생기고 원수가 돼서 절교해요. 내가 그 사람을 믿었던 만큼, 그러니까 서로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 할 때 내가 도와줄게 라고 얘기했을 때의 의미와, 왜냐면 내가 친구하고 무슨 계약서를 쓴 게 아니잖아요, 문서로. 요거는 도와주고 요런 거 추가로 하면은 나한테 돈을 뭐 얼마를 더 줘야 되고 뭐 이런 거는 내가 현실적으로 도와줄 수 없고, 이거 친구하고 지인하고 친척하고 얘기할 때 문서로 계약서 쓰세요? 누구? 그렇게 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이미지, 도움을 받는 이미지와 도움을 주겠다고 이야기하는 현지의 친척, 친구의 머릿속의 이미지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절교를 해요. 아예. 절교 수준이 아니라 원수가 돼요. 원수가. 그거를 제가 25년 동안 실제 제가 해외 이민 생활은 27년 차인데 27년 동안 사열종대 연병장 돌아요. 그런 걸 목격한 횟수가. 그래서 독일이 됐건 미국이 됐건 호주가 됐건 어느 나라건 이민, 유학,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현지의 지인한테 기댈 생각을 요만큼도 하시면 안 돼요. 정말로. 제가 무슨 악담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목격한 걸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문의해 주신 유나무님, 현재 연봉이 굉장히 좋아요. 이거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거 계속 한국에서 당연히 살려야 되고 영어 공부하고 독일어 공부하는 거 좋은 계획이에요. 그리고 독일에서 아예 조금 더 UI, UX 관련해서 추가 학업을 하는 것도 좋은 계획인 것 같아요. 다만 이제 UI, UX 디자이너가 받을 수 있는 연봉의 한계가 있다는 거는 충분하게 인지를 하셔야 돼요. 결국에는 이런 그래픽 디자이너가 올라갈 수 있는 연봉의 한계가 명확하다. 이거를 꼭 인지하셔야 돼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쪽으로 돈을 많이 벌거나 정말 전문직으로 인정받거나 혹은 내가 프리랜서로 정말 디자인 에이전시를 하나 차려서 대박을 내거나 경로가 딱 그 정도 수준인데 이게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은 분야이기도 해요. 굉장히 높은 분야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게 과연 중장기적으로 앞으로 20년, 30년 내가 계속 할 수 있는 일인가를 확실하게 다시 한번 따져보고 최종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외에는 뭐 전반적으로 다 좋으세요. 다 좋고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왕이면 남편분도 공부를 계속 이어나가면 좋은데 남편분은 전문대 졸업이잖아요. 남편분도 독일에서 독일어 공부하고 학비 무료 독일 뭐 디자인 석사과정 이런 거 더 하면은 너무 좋잖아요. 그걸 따지면은 남편분도 그 방통대에도 멀티미디어 디자인과가 있어요. 멀티미디어 학과 이런 게 있어요. 이거 편입해가지고 미디어 영상학과 뭐 이런 거, 미디어 영상학과구나. 이런 쪽으로 편입해서 학사학위를 일단 남편분도 만들어 놓으시면은 좋아요. 어차피 한국에서 2, 3년 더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미디어 영상학과 이런 거 공부를 더 해놓으시면은 나중에 독일어 공부, 영어 공부 한 후에 독일에서 뭔가 취업을 시도할 때 반드시 더 유리한 부분이 생기고 또 독일에서 추가 학업, 대학원을 더 진학하겠다 이럴 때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근데 하셔야 돼요. 이거 남편분도 듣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자, 물론 세상이 바뀌었으니까 뭐 꼭 남편이 더 많이 벌어야 된다 이런 건 없지만 부인분은 8천만 원 버는데 왜 남편분은 4,500만 원에 만족을 해야 되는 거예요. 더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두 분이 다 8천만 원씩 벌면 더 좋잖아요. 아니면 두 분이 다 10만 유로씩 벌면 좋잖아요. 응? 그리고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남편분도 지금 사진, 영상 작업 다 똑같이 하잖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전문대 출신이어가지고 기회를 더 못 잡은 건지 그냥 뭐 한량이셔서 <laughs> 일을 많이 안 하고 그냥 쉬엄쉬엄 일을 하셔서 돈을 적게 버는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하기 싫어도 해야죠. 하기 싫어도 해야죠. 자녀까지 있는데. 아무튼 뭐 그래도 하기 싫다면 뭐 제가 뭐 억지로 뭐 우리 아이들도 아니고 <laughs> 우리 애도 아니고 붙잡아 놓고 공부시킬 수는 없는 거니까 그렇기는 한데 아무튼 어차피 한국에서 2년 3년 할 거면은 똑같아요. 아까도 이거 제가 언뜻 말씀드렸잖아요. 요 경우에는 이제 조금 다른 거죠. 멀티미디어, 미디어 방송이었나? 미디어 네. 뭐 2학년이 됐든 3학년이 됐든 편입하고 똑같아요. IELTS 7.0 이거 똑같이 공부해야 돼요. 그리고 GMAT은 필요 없어요. 이 경우에는. 약간 예체능 계통의 대학원 진학할 거니까 GMAT은 필요 없어요. IELTS, 토플 이거 위주로 공부하고 나는 아예 독일어로 승부를 보겠다. 그럼 독일어 한국에서 B1까지는 만들 수 있어요. 한국에서 B2까지 만들겠다? 그럼 평생 못 나와요. <laughs> 제가 악담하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독일어를 공부했을 때에 들어가는 시간, 비용, 난이도, 노력, 기회 이거는 분명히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한국에서 독일어 학원 뭐 하루에 몇 시간이나 다닐 수 있어요? 직장 생활하면서 독일어 공부 하루에 몇 시간씩 투자할 수 있으세요? 뭐 하루에 1시간씩 꾸준하게 365일 이거 다 하더라도 엄청난 의지력이거든요. 엄청난 의지인데 대부분의 경우 그것도 못해요. 그리고 하루에 1시간, 2시간씩 공부해가지고 어학 실력 향상이 그렇게 빨리 안 돼요. 그건 그냥 취미 생활인 거예요. 그렇게 1년 내내 해도 B1이 안 나와요. 어학을 공부한다는 얘기는 이거 잘 <clears throat> 들으셔야 돼요. 어학을 공부한다는 얘기는 자, 하루 24시간이에요. 인간한테 주어진 시간은 하루 24시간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 8시간은 반드시 잠을 자야 돼요. 그리고 8시간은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해야 돼요. 그리고 8시간은 휴식, 식사, 기타 레크리에이션, recreation, 다시 본인을 창조하기 위한, 다시 만들어내기 위한 시작 시간을 가져야 돼요. 이거는 진리예요, 인간. 구석기 시대 이후로 진리예요. 인간의 몸은 그렇게 진화를 해왔어요. 만약에 8시간 하루에 잠을 못 잔다? 지금 굉장히 머리가 띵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울증에 빠졌거나 스트레스를 만땅으로 받고 있거나 세상이 아주 부정적이거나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반드시 8시간 잠을 못 자는 사람일 거예요. 8시간은 반드시 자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어학을 공부한다라고 할 때는 이 8시간 동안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이 8시간을 어떻게 하냐면은 4시간은 수업을 들어야 돼요. 수업 듣기. 플러스 4시간 자습을 해야 돼요. 이게 풀타임 어학 공부예요, 기본적으로. 이게 끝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8시간 휴식을 취할 때도 영어를 치면은 BBC, CNN, 뭐 넷지오, 내셔널 지오그래피, 뭐 디스커버리, 디스커버리 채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요새 주식 좋아하시는 분은 CNBC, 뭐 블룸버그 이런 거 보면서 휴식 취해야 돼요. 혹은 이거는 너무 머리가 아프다, 이것만 계속 못 듣는다. 그러면 프렌즈 봐요. 프렌즈.
프렌즈 진짜 영어 공부하기 좋아요. 조금 더 어려운 거 하고 싶다. The Simpsons 이런 거 보면서 휴식을 취해야 돼요. 심지어 잘 때도 라디오 틀어놓고 자야 돼요. 영어로 돌아가는 라디오 틀어놓고 잠들어야 돼요. 매일 16시간 동안 이거를 해야 영어든 독일어든 일자 무식한 사람이 1년 하면은 B1, 뭐 IELTS 5.0 이상 수준이 만들 수가 있어요. 일자 무식한 사람이 공부를 1년 하면은 이렇게 해야 독일어 B1, IELTS 5.0 이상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1년. 일자 무식. 물론 영어 같은 경우에는 기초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1년 하면은 6.0 혹은 기초가 아주 좋았던 사람은 7.0도 나와요. 1년 동안 이렇게 하면은. 1년 동안 이 짓거리를 하면. 근데 독일어나 프랑스어나 뭐 스페인어나 노르웨이어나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이 태반이잖아요, 한국인들은. 그런 사람들이 일자 무식한 상황에서 독일어, 프랑스어 같은 거를 갑자기 내가 새로 배우고 싶다. 이거를 1년 해야지 B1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B1하고 1년을 더 하잖아요. 1년 더 하면은 그때 비로소 B2, C1이 돼요. 근데 한국에서 직장 다니면서 뭐 하루 직장 생활과 병행하면서 하루 한두 시간 영어, 독일어, 프랑스어 공부를 한다. 이거는 그냥 취미생활이에요. 취미생활. 생존을 위한 어학 공부가 아니에요. 풀타임 어학 공부가 아니에요. 대개 이렇게 공부하겠다라고 한국에서 이걸 준비하고 넘어가야지 한 사람 치고 5년 안에 해외에 취업, 이민, 유학 진행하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안타깝지만. 제가 악담을 하는 게 아니라 냉철하게, 냉철하게 제 목격한 상황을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해외 이민이나 유학이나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은 이 루틴을 반드시 지켜야 돼요. 이 루틴을 지키지 않는데 아우, 영어가 너무 어려워요. 독일어가 어려워요. 프랑스어가 어려워요. 뭘 공부를 제대로 한 적도 없으면서 어렵대요. 공부를 해야지 어렵죠. 뭐. 공부를 안 했는데. 그래서 아무튼 유나무님, 일단 현재까지의 전공, 경력, 뭐 기초 어학 다 좋으세요. 다 좋은데 준비하는 방향을 제가 말씀드린 요거 꼭 실천하시고 또 이런 부분도 실천을 해주시면 뭐 지금도 뭐 연봉 많이 받고 괜찮게 살고 계시기는 하지만 이왕이면은 우리도 자산 10억 모으고 20억 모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이왕이면은 100억 이상 모으면 좋잖아요. 그 정도 내 몸값도 연봉이 10만 유로, 20만 유로 갈 가능성을 극대화시키려면은 이거 제가 시킨 거 다 해야 돼요. 이거 안 하고서 뭐 더 좋은 일확천금의 방법이 있다. 그러면 그걸 따라서 하세요. 네.
예. 차봄님이 테드도 괜찮을까요? 예, 물론이죠. 테드 굉장히 좋은 채널이에요. 테드가 뭔지 또 다 대부분의 분들이 또 모를 수도 있는데 이거 테드라고 있어요. 이거 ted.com 도움되는 이거 유튜브에도 테드가 있을 거예요, 아마. 유튜브에 그냥 찾아보면은 유튜브 내에도 <clears throat> 유명한 테드 강의들 다 올라와 있어요. 유튜브를 보더라도 뭐 어디 이상한 무슨 엑셀 방송 이런 거 <laughs> 보시지 마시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여자분들도 뭐 이상한 쓸데없는 무슨 뭐 인스타그램 이런 거 열심히 보시지 마시고, 응? 무슨 명품 휘감은 언니들 그런 거 보지 마시고 이런 거를 팔로우하고 구독하고 보시는 게 좋아요. 이런 거 보면서 이것만 보고 영어 공부해도 엄청난 도움이 돼요. 심지어 이거 그 X 뭐 있는데 대학교 강의도 요즘 다 올라와요. 이거 MIT 강의였던 X 이게 뭐야? 제 기억이 안 나네. MIT 강의 이런 것도 요새는 다 공짜로 올라와요, 유튜브에. 제가 못 찾겠네요, 얼른. 네. MIT 강의, 무슨 하버드 강의 뭐 이런 것도 다 올라와요, 유튜브에. 이런 거 보면서 공부하셔야 돼요. 그리고 폭스도 괜찮더라고요. 예, 폭스 뉴스도 괜찮아요. CNN만 보면은 또 CNN은 약간 뭐 left 개념이잖아요. 약간 한국으로 치면은 뭐 좌파 언론이란 말이죠. CNN은. CNN만 보면은 그러니까 조금 미국의 어떤 서민, redneck 정서 뭐 이런 것도 알면 좋잖아요. 그러면 폭스는 약간 그런 걸 대변한단 말이에요. 폭스 뉴스는 약간 뭐 미국의 남부의 백인들 아니면 뭐 공화당, Republican들을 주로 폭스 뉴스는 대변을 하고 CNN은 대체로 Democrat, 민주당을 대변을 한단 말이에요. 정치 성향이 약간 나뉜단 말이에요. 둘 다 보면 균형을 이룰 수 있으니까 훨씬 좋죠. 이런 게 다 공짜로 본단 말이에요, 요새는. 이거 영어 공부하기 너무 좋아요. 심지어 이거 보세요. 자, 이거 그냥 들으면 어렵잖아요. 그냥 들으면 어려운데 이거 자막 키면은 자막도 나와요. 이거 왜 안 나와? 네, 이런 식으로 자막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영어 공부하기 더 좋다고요. 이런 거 활용하면은 뭐 엄청나게 맨날 맨날 오프라인 영어 학원을 갈 필요 없어요. 평일에 더 차 한국에 좀 막혀요. 퇴근하는 데만 1시간 넘게 걸리는 게 서울인데 그거 퇴근 정체길 뚫고 오프라인 학원 갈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오프라인으로 아니 온라인으로 공부하는 게 나아요. 평일에는. 주말에 차 덜 막힐 때 그럴 때는 뭐 강남역이나 어디 종로에 뭐 한두 시간 두세 시간 오프라인으로 가서 공부하는 거는 또 필요하기는 해요. 왜냐면 어학 공부가 온라인으로만 완벽하게 이루어지지는 않거든요.